새 정부의 국민주권정부 철학을 대내외에 알리는 핵심 부서가 있습니다. 바로 대통령실 홍보소통수석실입니다. 홍보소통수석실은 정부의 정책과 철학을 국민에게 전하고 국민의 목소리를 정부에 전하는 가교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홍보소통수석실의 수장을 맡은 이규연 수석은 35년간 언론계에 몸담은 탐사보도 전문기자 출신입니다.
정권이 출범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습니다. 대통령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책이 아무리 좋아도 국민들한테 알려지지 않거나 또는 잘못 알려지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 그런 의미에서 정책 성공의 50%는 좋은 홍보소통에 달려있다. 이 말씀하셨어요. 근데 얼마 전에 한 50일이 지났죠. 그리고 얼마 전에 말을 바꾸셨어요. 어떻게 바꿨냐면은 정책의 70%는 좋은 홍보소통에 달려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변에서 다른 어떤 그런 수석실이나 이런 데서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대통령께서 진짜 국민과의 소통, 이걸 굉장히 중요시하시구나.
이 수석이 이끄는 홍보소통수석실은 정부 활동을 홍보하는 역할뿐 아니라 정부와 국민 간의 진정한 소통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역대 정부에서 하지 않았던 여러 가지 쌍방향 브리핑이라 포함해서 여러 좀 새로 도입된 부분들이 좀 있어요. 약간 자나깨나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을 좀 <laughs> 찾다 보니 우리도 이 매뉴얼을 만들어서 각 수석실에서 비치하는 방법 그렇게 좀 해봅시다.
홍보소통수석실을 비롯해 정부는 출범 직후부터 국민과의 새로운 소통 방식들을 다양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렇구나.
배경화면으로.
배경화면으로 쓰면 되겠네.
국민을 위한 특별한 소통은 출범 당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정부 홈페이지가 없던 당시 대통령의 SNS를 이용해 대통령과 정부의 국정운영 일과를 투명하게 공개한 겁니다.
SNS에다가 어떤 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글이 있다, 또 댓글이 있다. 그러면 본인이 이렇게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그것이 단순히 그냥 인기 관리나 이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댓글이 옳다고 생각하면 그거를 실천에 옮기고 또 행정에 반영하고 또 다른 민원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어떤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대통령실 홈페이지에서도 정부가 누구를 위해 일하고 있는지 알 수 있도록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쓴 흔적이 보였는데요. 대통령의 사진은 늘 국민에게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인물 사진이었잖아요. 우리는 그 사람 인물을 원하는 게 아닌데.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어디 가시고 함께 하시고 이런 것들 되게 이웃 같은 친근함 막 이런 거, 거리감이 느껴지지 않은 거. 그게 그런 것들 많이 보니까 참 좋아요.
우리 국민들은 대부분 저도 그렇지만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까? 저희는 앞모습만 있는 것도 아니고 뒷모습도 있고요. 중앙이 없을 때 구석에 서기도 하고요. 또 수저로 점잖게 먹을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냥 사발 들어서 먹기도 하죠. 그래서 국민들의 그 실제 모습, 뭐 우리가 그냥 시민들이 그렇게 사는 모습, 이런 것들이 아마 이제 사진에 나타나는 게 아닐까.
단을 존중하는 의미로 출입 기자단의
이런 소통 방식의 연장선에서 대통령 취임 30일 만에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대남 대북 방송에 불안한 고리를 잘라내는 것을 시작으로 평화가 경제 성장을 이끌고 경제가 다시 평화를 강화하는 선순환의 길을 복원해 나가겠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모두 취임 100일을 전후로 첫 기자회견을 열었던 것과는 뚜렷하게 대비되는 일정이었습니다.
제가 여기 출근한 다음에 한 15일 좀 보름 정도 지났을 때였습니다. 그 저희 소통수석실의 멤버들하고 대통령께서 이제 오찬하셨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게 상징적인 숫자 때 기자회견을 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100일, 1년 이렇게 상징적인 숫자 때 그 시점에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번에는 언제 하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대통령께서 하시는 얘기가, 아니 뭐 이렇게 그 뜸을 들여요. 빨리 하죠 뭐. 그래서 저는 내심 아무리 빨라도 한 50일이 아닐까? 70일일까? 50일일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바로 오찬이 끝난 다음에 아니 뭐 30일에 하시죠. <laughs> 이렇게 이제 지시를 하셨어요.
이제 우리 대통령
30일 만에 기자회견 현장은 기존의 권위적인 소통 방식을 여러모로 뒤바꿨습니다.
사실 저도 못했어요.
이날 이재명 대통령은 단상 없이 기자들과 가까이 앉아서 자유롭게 대화하는 타운홀 미팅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벗어나서 지방 나간다는 그 사람을 억울한 범인이죠. 내가.
평상시에 그 대통령께서 소통하는 방식이 좀 더 뭐라고 할까요? 자연스럽게 했으면 좋겠다. 또 친근하고 가깝게 했으면 좋겠다. 또 다양한 목소리를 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무대로도 나타난 거죠. 보통은 단을 세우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그거를 없앤 거죠. 또 기자들하고의 관계도 1.5m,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그 정도인데 한 그 정도 1.5m로 아주 그냥 밀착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또 추천 방식을 한 게 굉장히 특이했죠. 우리가 추천 방식을 안 쓰면 이거 약속 대련이라고 국민들이 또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자 명함을 통에다 집어넣어서 뽑는 방식으로 했는데 그 방식을 하고 난 다음에 대통령께서 이 방식 누가 고안했냐, 좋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